안녕하세요 여러분, 캘리포니아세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H&M 영상을 올리고 나서 편집 다 끝나고 다 업로드를 딱 하고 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laughs> 몸이 녹더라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최근에 그렇게 피곤함을 느낀 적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겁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그때 H&M 매장 갔다 와서 사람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social distancing을 전혀 안 하고 옆에서 왔다 갔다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휴, 그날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막 걱정하면서 또 너무 피곤하면서 그러고 잤거든요. 그래서 입에 막 혓바늘이 너무 많이 났었거든요. 한 3개 정도 나면서 하나는 막 잇몸에, 하나는 여기 입술에, 하나는 혓바닥에 막 이렇게 나니까 제가 먹고 싶은 게 없으니까 아예 그냥 요리를 하기 싫은 거예요. 요럴 때일수록 트레이더조에서 뭐 이렇게 돌려 먹는 거, 진짜 냉동식품 돌려 먹는 거 이런 거 잘 구비를 해놓으면 아, 괜찮겠구나. 그때 제가 사놓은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트레이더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laughs> 느끼면서 정말 아프고 손도 까딱하기 싫을 때, 그렇다고 밖에 나가서 또 뭔가를 투구해 먹을 순 없는 상황일 때, 그럴 때 돌려 먹기 좋은 음식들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트레이더조가 다른 냉동식품에 비해서 퀄리티도 정말 좋고 그리고 맛도 정말 있거든요. 그 트레이더조 냉동식품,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냉동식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tempura shrimp입니다. 오븐에 잘 데피시면 이게 완전히 일식집에서 먹는 그런 shrimp, tempura shrimp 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안을 열어보시면
이미 다 만들어져 있고 요걸 그냥 오븐에다 데피시면 되는데 이 소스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우동 끓일 때 요거 넣어주시면 정말 그냥 사 먹는 템푸라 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걸 사다가 잘 해먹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정말 Indian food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데 정말 맛있어요. 굉장히 유명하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점심으로 가지고 다니시면 딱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과 rice가 다 이렇게 따로 딱 들어있어요. 요거 그냥 전자레인지에 후루룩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훌륭한 한 끼가 되거든요. 이거는 패밀리 사이즈라서 한 끼 가족끼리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거 라자냐 맛 되게 맛있거든요. 오늘 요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vegetable spring rolls. 처음에는 vegetable을 좀 많이 먹어볼까? 그리고 생각해가지고 이거 산 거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는 요 vegetable spring roll만 사거든요. 요거 구워서 도시락도 싸주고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술안주로도 먹고 막 그랬는데 요거 괜찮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냉동 코너에 보시면 트레이더조도 만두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만두 종류 중에 치킨 만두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자주 사는 편이거든요. 만두를 구워도 되고 만두를 쩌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만두국 할 때 넣어도 되고, 그러니까 한국 마켓을 못 갔을 때 요거 사가지고 만두국 끓이거나 한국식 만두를 이용해서 뭘 할 때 요거 딱이에요. 딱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자주 사는 편이에요. Linguine with clam sauce. 이 clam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안에 조개가 들어있거든요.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걸 자주 사고, 그리고 우리 아들도 되게 좋아하고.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아사이볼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혓바늘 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막 입맛이 없고 그러니까 차갑게 이렇게 해야지 좀 통증이 덜하더라고요. 근데 이 아사이볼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빙수 같은 느낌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요거 적극 추천드려요. 네, 또 먹고 싶네요. 오늘도 또 먹을 거예요. 오늘도 밥 먹고 디저트로 <laughs> 저는 먹을 생각이에요. <laughs> 디저트로. 오늘 점심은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3개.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요거 3개를 한번 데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라자냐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안에 정말 꽉 차 있어요. 그쵸? 꽉 차 있죠? 와, 두께도 되게 두껍고 정말 패밀리 사이즈입니다. 구멍을 빡빡 뚫어주세요.
이렇게 데펴가지고 지금 여기 중간에 조금 탔죠? 요거 탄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라자냐 냄새가 싹 나는데 너무 좋아요. 요걸 그릇에다 옮겨보도록 할게요. 이 치킨 티카 마살라는 이렇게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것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냈을 때 되게 뜨겁거든요. 그리고 요거 꺼내실 때 되게 조심하시고 조금 식히셨다가 그리고 뜯으시면 돼요. 아, 향기가 너무 좋네요. 빨리 먹고 싶어요. 샐러드가 빠질 수가 없죠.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먹는 건데 한번 오늘 try 해볼게요. Arugula basil 샐러드 kit이에요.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제가 오늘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역시 이렇게 레몬을 올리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죠. 와, 와, 벌써 이렇게 차려졌어요. <laughs> 무슨 상이 차려졌어요, 벌써. 자, 샐러드까지 놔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다 차려졌습니다. <laughs> 한 이틀 아프고 난 저의 보상이라고 하나 할까? <laughs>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는 기분? 그러니까 트레이더조에서 이렇게 대접받는 기분, 그런 <laughs> 기분이 들어요.
자, 새우부터 먹어볼게요. 찍어서, 소스에 찍어서. 이 샐러드를 먹어볼게요. Arugula 샐러드. 네, 여기다가 이렇게 덜어서. Arugula 샐러드는 제가 arugula를 특히 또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샐러드 kit은 제가 처음 먹는 거예요. 먹어볼게요. 레몬이 들어가서 샐러드 드레싱에 레몬 향기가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상큼하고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라자냐 한번 먹어볼게요. 라자냐는 치즈가 제가 조금 잘라서 짜잔. 와,
정말 손도 까딱하기 싫을 때 먹으면 좋은 라자냐, 가족들이 다 먹을 수 있는 라자냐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인디안 치킨 요리. 이건 제가 예전에 많이 먹어서 맛있는지 알거든요. 이렇게 해서 밥이랑 이렇게. 자, 여러분도 아. <laughs> 자, 한국 라이스랑은 다른 이렇게 막 보슬보슬하게 다 떨어지는 라이스인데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이 메뉴는 정말 피곤하고 힘들 때 트레이더조의 힘을 빌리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차려 드세요. 그러면 조금 힘들 때는 그냥 요런 걸로 조금 버티고 집에서 또 열심히 또 건강한 음식을 또 만들면 되니까 저는 가끔씩 이렇게 트레이더조의 힘을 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맛있네요. 저는 정말 감사한 그런 한상 차림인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맛있게 또 먹고 힘을 내서 좋은 영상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